쥐를 또 잡아놨어. 왜? 쥐를 날마다 잡아오니? 어제도 잡아오고 그제도 잡아오고 오늘 또 잡아왔어. 쥐 불쌍해 죽겠어. 아, 먼지야, 어떡하면 좋아. 그렇게 쥐 잡아서 지켜보고 있는 거야? 둘이서? 어떡하면 좋아. 쥐 살았잖아. 네가 감시하고 있는 거야? 어, 쥐 새끼 불쌍하네. 쥐 새끼 어떡하면 좋니? 응? 쥐 불쌍해. 자꾸 잡아. 쥐 너무 불쌍하잖아. 아, 쥐 불쌍해 죽겠네. 응, 불쌍해. 먼지, 쥐 불쌍해. 어이, 도망간다, 도망간다. 도망간다. 쥐 새끼 한 마리 잡아놓고 쉬는 거야? 대단해요. 희석이 대단해. 먼지도 대단하고 쥐를 날마다 잡아요.
쉬고 있습니까? 형님, 오늘도 쥐 한 마리 잡으느라고 수고했어요. 오늘도 쥐 한 마리 조공 바치느라고 수고했습니다. 좀 쉬세요. 먼지, 수고했어요. 쥐 잡아오느라고. 매일 한 마리씩 잡아오느라고 고생이 많습니다. 이제 잡아서 갖고 오지 말고 드세요. 맛있게. 아주 멋있습니다. 두 분이.